제목, 아버지는 그런 분이다. 재산을 달라고 했다. 그래서 재산을 받아서 집을 떠났다. 룰루, 랄라. 아버지는 마음이 아프다. 불철주야 집 떠난 녀석만 기다리는 아버지. 하지만 녀석은 이 사실을 모른다. 아버지는 이런 분이다. 미국인 아버지와 아들을 소개한다. 그 주인공은 아버지 릭 호잇과 아들 딕이다. 딕 호잇은 뇌성마비로 태어난 아들이다. 아들이 평범한 사람이기 원했던 아버지 릭 호잇은 어느 날 달리고 싶다고 하는 아들의 말을 듣게 된다. 아버지 릭 호잇은 아들의 요구를 들어준다. 이후 지금까지 두 사람은 8차례 철인 3종 경기인 3.9km의 수영, 180.2km의 사이클, 42.19km의 마라톤을 완주했고 206차례 단축, 3종 경기인 1.5km의 수영, 40km의 사이클, 10km의 마라톤을, 그리고 64차례 42.19km 마라톤을 완주했다. 그들은 1982년부터 2005년까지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20년 넘게 연속 완주한 기록을 세웠다. 그뿐 아니라 이들은 달리기와 자전거로 무려 6,000km 거리의 미국 대륙을 횡단하기도 했다. 그런데 아버지는 자전거도 탈 줄 모르고 수영도 하지 못했다. 단지 아들을 위해 배우고 습득했던 것이다. 한 번은 기자가 아버지 릭에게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라고 물었다. 아버지 릭은 짤막하게 이렇게 말했다. 아들이 아니었으면 가능하지도 할 수도 없었다. 라고. 아버지는 그런 분이다. 십자가는 저주다. 주님 것이 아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셨다. 심히 우셨다. 하지만 기꺼이 십자가를 지게 하고 물과 피다 흘리게 하셨다. 아버지는 그런 분이다. 가시고기 이야기를 우리는 안다. 다 주는 것, 그게 아버지다. 아버지는 그런 분이다. 외로운가? 힘든가? 그래서 일어나기 어려운가? 그렇다면 쓸데없는 생각 버리고 빨리 돌아오라. 좋은 옷과 고기, 가락지가 준비되어 있다. 와서 철면피처럼 누려라. 그래도 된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 그러니 마음껏 누려라. 너를 위한 잔치다. 할렐루야.